거예요?
이거는 속초 갔을 때인데요.
속초.
대포동이라고 하는데 거기 가다 보니까 구수한 오징어 냄새가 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가보니까 이렇게 촉촉하게 말리고 이걸 말린 과정이 끝나면 이렇게 건어물점에서 팔고 있어요.
음,
근데 이거를 구울 때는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뭐지?
음,
버터를 조금 발라가지고 오징어를 넣잖아요.
음.
그러면 바닥 쪽으로 뜨거운 쪽으로 이렇게 오징어가 이렇게 굽어져요. 그러니까 불을 약하게 해놓고 살짝 구우면 맛있는 오징어가 됩니다.
버터구이 오징어가.
네. 그리고 요 생선은 가다가 내가 먹어보지는 않았는데 하도 귀엽게 말려 있어서 그냥 한번 찍어봤어요.
얘도 냄새가 많이 나요?
냄새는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음,
통통하니.
그러면 오징어 보고 좀 반가우셨어요? 그러니까 한동안, 네, 네.
예, 못 먹어봤죠. 근데 반가웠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요즘 오징어가 잘 안 잡히고 그래서 제가 구워서 한번 옛날 생각하면서 먹어봤어요.
음, 음. 아, 그러면 구매를 하신 거예요?
네, 구운 거예요.
사가지고 집에서 구워 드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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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뜨거운 불에 하면은 동그랗게 오그라드니까 이렇게 약하게 해서 이렇게 버러 발라가지고 살짝 구웠어요.
음, 약불에. 음, 맛있으셨어요?
네, 맛있었어요. <laughs>